안녕하세요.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누구보다 쉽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은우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하냐면요. 우리가 평소에 댓글을 남길 때 댓글 왼쪽에 있는 조그만 동그라미 속에 있는 그림을 채널 아이콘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초보 유튜버 분들이 채널 아이콘을 만들 때 꼭 고려해야 할 부분들과 좋은 채널 아이콘이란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다양하게 살펴볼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을 해볼까요? 우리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정말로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채널을 처음 만들면서 채널 아트라는 것도 만들고 유튜브 영상을 매번 업로드할 때 썸네일이라는 것들을 만들면서 이런 다양한 이미지들을 내 채널을 홍보하기 위해서 많이들 활용하고 계시는데요. 우리가 채널을 운영할 때 꼭 신경 써야만 하는 것이 바로 이 채널 아이콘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채널 아이콘이라는 것은 내가 만든 그 어떤 이미지들보다도 가장 많이 시청자들에게 노출이 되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채널 아이콘이 노출되는 부분을 살펴보면 내 채널의 첫 페이지인 채널 아트 왼쪽에 채널 아이콘이 아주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누군가가 내 채널에 있는 영상을 볼 때도 등장하고요. 커뮤니티 창에도 채널 아이콘은 등장하고 누군가가 채널의 구독자를 확인할 때도 역시나 채널 아이콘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댓글을 달 때마다 댓글 왼쪽에 내 채널 아이콘이 늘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초보 유튜버 분들은 채널 홍보 수단으로 가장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댓글을 활용한 홍보인데요. 그 댓글을 활용한 홍보를 할 때마다 이 채널 아이콘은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내 댓글을 볼 때마다 그 댓글에 있는 글의 내용뿐 아니라 그 글 왼쪽에 있는 아이콘에 있는 그림도 늘 함께 보게 되거든요. 왜냐면 초보 유튜버 분들의 채널은 아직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고 그 채널의 아이콘 속에는 내가 어떤 채널의 종류를 운영하고 있고 내 채널의 특징은 이런 것이다 라고 해서 남들 눈에 확 띌 수 있을 만한 채널 아이콘을 활용하시는 게 정말로 좋은데, 어떤 아이콘들을 보면 아이콘에 그냥 자기 핸드폰에 있는 그런 사진을 그냥 뒷배경하고 함께 올려놓으신 분들이 계신다거나 아니면 그 안에 뭔가 내용을 집어넣으시려고는 하신 것 같은데 그 이미지가 너무 작아서 무슨 그림인지조차 확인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채널의 컨텐츠와 아이콘이 너무 서로 달라서 그 아이콘을 보고 그 채널에 찾아갔다가 어? 내가 생각하는 그런 채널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채널 아이콘이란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를 한 가지씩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남들 눈에 잘 띄어야만 한다입니다. 채널 아이콘은 정말로 작고 댓글 속에 숨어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수많은 댓글들 속에서 이렇게 눈에 확 띌 수 있는 디자인이나 대부분 배경이 하얀색이니까 하얀색 바탕에 눈에 잘 띌 만한 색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채널 아이콘이 가져야 할 두 번째 특징인데요. 두 번째 특징은 내 채널이 어떤 채널인지를 그림 하나로 설명해 줄 수 있는 이미지로 활용하시는 게 정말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강아지 채널이나 고양이 채널이라면 강아지나 고양이의 귀여운 얼굴 이미지라든지 강아지를 상징하는 이 뼈다귀 그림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고양이라면 고양이 발바닥 그림 뭐 이런 상징이 되는 이미지들을 잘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주로 음식을 하는 요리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 먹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음식을 상징하는 그런 아이콘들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아, 이 채널은 아, 이 채널은 주로 음식을 다루는 채널이구나. 아, 이 채널은 음식을 주로 다루는 채널이구나 라고 아이콘만 보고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혹은 내 채널의 성격을 잘 담아낼 수 있는 영어나 한글 단어들을 잘 배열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콘 속에 넣으면 정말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본인의 얼굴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본인의 얼굴을 채널 아이콘에 넣을 때는 되도록이면 배경을 빼고 얼굴이 부각되도록 넣으시는 것이 좋은데요. 요즘에 유튜브 채널이나 영상들이 정말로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삼분의 일은 본인이 직접 등장하지 않는 영상들도 정말로 많아졌거든요. 상대적으로 본인이 직접 유튜브 채널에 등장한다는 것은 그만큼 경쟁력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내 채널에 내가 직접 등장한다는 것을 밝히기 위한 용도로서도 깔끔하게 잘 채널 안에 자기의 얼굴을 넣어서 편집을 하신다면 훨씬 더 높은 신뢰도를 주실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채널에 등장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얼굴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본인의 채널을 대표하는 이미지나 아니면 캐릭터 같은 것을 활용하시는 것도 정말로 좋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이 자신의 채널을 대표할 만한 캐릭터라든지 아니면 어떤 이미지들을 만드셔야만 하겠지만 이런 것들을 잘만 만들어 놓으신다면 이것들 채널의 상징과 같은 느낌으로 동영상 속에도 등장하고 채널의 아이콘에도 등장하고 채널 아트 혹은 썸네일 같은 데 공통적으로 활용을 하시게 되면 누군가가 그 캐릭터나 아니면 아이콘을 보자마자 그런 누구 채널이구나 라고 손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시간과 노력을 들이시더라도 본인의 채널을 대표하는 아이콘이라든지 이런 이미지들을 한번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에 아, 이런 아이콘들은 정말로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는 아이콘들을 몇 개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제가 아까 말했던 눈에 잘 띄는 아이콘이에요. 와인킹님이라는 채널에서 운영하는 아이콘인 포도 이미지가 있습니다. 혹은 삼십 대 자영업자 유튜브 채널에서 사용하는 이 삼십이란 숫자가 너무나 강렬하게 바뀐 이 아이콘도 정말로 제 눈에 너무나 잘 띄어서 늘 클릭을 하게 되거든요. 혹은 다양한 노래들의 가사를 소개해주는 가사홀릭이라는 채널이 있는데요. 그 채널의 아이콘도 정말로 아이콘을 딱 보면 아, 이거는 정말로 뭔가 음악과 관련된 채널이구나 라는 것을 한눈에 보면 알 수 있도록 아이콘을 정말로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종종 시청하는 김진짜님의 유튜브 채널의 아이콘도 정말로 다른 사람 눈에 한눈에 확 띄도록 잘 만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채널 아이콘을 딱 보면 아, 그 채널의 성격을 한눈에 알 수 있는 그런 아이콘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두클립이라는 영화 리뷰를 하는 채널인데 아이콘을 딱 보면 아, 이 채널은 뭔가 영화와 관련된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죠. 그리고 너무나 유명한 고양이 채널인 크림 히어로즈 채널도 마찬가지로 채널 안에다가 고양이 이미지를 잘 넣어서 아, 이 채널의 주인공은 바로 이 고양이구나 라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먹을 것을 하루 한 그리고 너무나 유명한 채널인 하루 한 끼라든지 모든 초보 유튜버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찾아가 보셨을 법한 유튜브 랩이 있습니다. 이 삼각형 병 모양만 봐도 아, 저 채널은 유튜브 랩이구나 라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게 정말로 잘 만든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채널의 캐릭터를 디자인한 채널들도 있는데요. 봉주님이 자기 스스로를 캐릭터화해서 자기의 아이콘으로 활용하고 있는 봉준 채널도 있고, 아니면 팬더곰 이미지를 정말로 잘 활용하고 있는 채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무비 팬더님의 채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공삼 채널과 모카 채널도 정말로 캐릭터 디자인을 너무나 잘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이 직접 유튜브에 등장해서 자기 스스로를 브랜드 가치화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김원, 다니티비, 감스트, 게리영 이런 채널들이 있습니다. 이런 채널들은 채널의 등장인물들이 너무나 개성이 있고 그 채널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자신의 이미지를 채널 아이콘 속에 넣어서 이 채널의 주인공이 누군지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채널의 아이콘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내 채널을 정말로 적극적으로 홍보해 줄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내 채널의 채널 아이콘을 그냥 가벼운 생각으로 만드셨다면 한 번쯤은 고민해서 시간을 좀 들이신 다음에 앞으로 내 채널을 홍보하는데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